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와 날라갈 수가 있는 아 이거를 아, 충격파를 넣긴 넣었는데
욕먹었어야지는 이백사십이 개 아니야. 무조건 가능 키읔 키읔 키읔.
그래서 아, 살아갑니다.
동환이 아,
아, <laughs> 어,
그래도 그러면 사는
최대한 도망가면서 친구가 와요.
끊겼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근데 이게 둘러싸 길목에서 감싸는 거기 때문에 그 외에는 박스를 좀 맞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웬이 여기 미용실을 예. 어 그리고 에어컨 빠졌고 예. 일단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천천히 천천히 쏴야지 천천히. 예.
야, 천천히, 천천히.
안으로 파고들 수가
그웬, 그웬! 그웬 쪽,
뒷부러미를 통해서
그러니까요.
그웬 쪽을. 그웬
때렸고
두두도 힘든데요.
쪽, 그웬, 그웬, 그웬 쪽.
어 그래도 근데 결국에는
와, 씨.
삼 대 이 화면상 삼 대 이.
예, 배수의 진 들어와 들어와 예.
예. 아, 너무 지역이 좁아요.
너네 커플이냐? 예.
아, 뛰면서
침몰해줄게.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와, 지엔 프린스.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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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체력이, 체력이.
아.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예.
근데 그래도 때리면서
그러면 아,
도란 강남 킹란 대왕난 어맹란!
그냥 주먹으로 뭉갰고
예.
그래서
그래서 날라갈 수가 있는
우와! 페이커!
아 이거를
충격파를 넣긴 넣었는데
자! 와, 그리고 게리아도! 야!
어 이러면 최대한 도망가면서 친구가 와요.
아, 살긴 하겠다, 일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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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웬이 여기 미용실을
근데 이게 길목에서 감싸는 거기 때문에 그 외에는 박스를 좀 맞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에어컨 빠졌고 예. 일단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천천히 천천히 쏴야지 천천히. 예.
안으로 파고들 수가 어
우와!
뒷부러미를 통해서 때렸고
그러니까요.
그웬, 그웬, 그웬! 아, 그웬! 아!
근데 결국에는
아, 잠깐만.
삼 대 이 화면상 삼 대 이.
예, 배수의 진 들어와 들어와 예.
예. 아, 너무 지역이 좁아요.
너네 커플이냐?
아, 이거 다 죽었네.
예. 침몰해줄게.
뛰면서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와, 지엔 프린스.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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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체력이, 체력이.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예.
근데 그래도
우와!
그러면
때리면서
돌아! 야, 이거 존나 큰데?
도라지 만들어버렸어요 그냥.
그냥 주먹으로 뭉갰고 결국 오리아나가 제일 싫어하는 구도가 그래서
와, 야, 이건 개 큰데, 이거는?
그래서 날라갈 수가 있는
오리아나 점멸 없거든요? 매혹 걸었죠?
아 이거를 그리고
그렇지, 매혹 또 한 번 더 걸어주고 이걸 표식이 들어와 주네?
어 이러면 이러면 최대한 도망가면서
살아갑니다. 그래도 사는 거지 않고
어, 텔레포트로 두두
친구가 와요. 그웬이 여기 미용실을
근데 이게 길목에서 감싸는 거기 때문에 그 외에는 박스를 좀 맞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에어컨 빠졌고 예. 일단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천천히 천천히 쏴야지 천천히. 예.
되나요?
안으로 파고들 수가 어
되나요?
뒷부러미를 통해서 때렸고
그러니까요. 두두도 힘든데요.
어, 잠깐만, 신짜오 죽인 것 같는데?
근데 결국에는 예,
삼 대 이 화면상 삼 대 이.
근데 이걸 잠깐만,
배수의 진 들어와
예.
딘프레스가 이걸?
들어와 예.
아, 너무 지역이 좁아요.
너네 커플이냐? 예. 침몰해줄게.
에?
뛰면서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어, 뭐야, 우리가 되게 유리했는데?
와, 지엔 프린스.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에 어
예.
어, 야야야야야야!
잠깐만요.
체력이, 체력이, 체력이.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예.
근데 그래도 때리면서
그러면
오! 도란! 나이스!
와 진짜 real 진짜 top 공격자 같았다 방금.
그냥 주먹으로 뭉갰고 결국 오리아.
Yeah, the four man kinda deep. Not that play on Orianna without T P. Doran? I think he wins that Doran, no? Big. Good job, Dorat. Okay, the play would have been a nightmare if Doran died there as well, but he didn't.
어, 이거 이거 점멸 없는.
날아갈 수가 있는 거라서.
아, 점멸 없는 오리아나.
어, 근데?
어?
어?
아, 나피리까지.
그러면
오우 씨.
어, 근데?
근데 그웬 그웬 그웬
여기 미용실을
야, 럼블 텔포 없는 거 알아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예.
일단 자야 궁 빠지고.
빠졌고 예. 일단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천천히 천천히
예. 안으로 파고들 수가 어 그러니까요.
깊은 의미를 통해서 두드려 때렸고
어, 두두도 힘든데요.
오, 그웬 그웬.
와, 그웬!
와, 잡았어요. 이러면 다시 알리 더블유큐 기다렸다가 꿍꽝.
배수의 진 들어와 들어와.
너무 지역이 좁아요.
예. 너네 커플이냐? 예. 침몰해줄게.
뛰면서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와우,
지엠 프린스.
듬프릭스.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예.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어,
어, 이거 죽었죠?
오, 럼블까지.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근데 그래도 때리면서
어, 어, 어?
어?
What?
어?
What?
예?
진 들어와 들어와. 예.
지역이 좁아요.
너네 커플이냐? 예. 침몰해줄게.
뛰면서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와, 지엠 프린스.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예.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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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근데 그래도
아, 뻔뻔이야!
지금이거든요. 그래서
어, 노플인데? 나이스! 잘 노렸다, 노플 오리아나. 아, 잡아야 되는데? 잡지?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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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나피리까지? 아, 근데 나피리. 어, 아니, 근데 그웬텔인데? 약간 위험한데?
미용실을
자야는 궁이 있긴 한데, 아지르가 지금 스펠이 없어서.
빠졌고 예. 일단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예. 안으로 파고들 수가
자, 근데 교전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두두도 힘든데요.
아니, 그웬이, 그웬이, 그웬 잡혔고. 아, 근데 이거.
배수의 진
아, 이거 자야 노플이라 안 되겠다.
예. 좁아요. 너네 커플이냐? 예. 침몰해줄게.
어?
예. 그래서 최대한 저항하지 마.
아, 이거 교전이, 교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때문에
오리아나 한 명 잡고, 아, 오리아나 그웬 잡고 다 죽은 거라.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타워는 깎고.
근데 그래도
어, 프리스터 럼블 나이스!
럼블만 때리긴 한데. 어, 오리아나 노플? 잡았어요. 오리아나 잡았어요. 오리아나 잡았고 대상역 이것까지 잡나요? 나피리까지? 자, 근데 이거 테러예요. 그엔 와요. 그엔 와요. 이거 럼블은 top 밀어야 되고 요 사 대사 교전, 사 대사 교전.
박스를 좀 맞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두두 천천히 간 보면서.
안으로 파고들 수 안으로 파고
두 개 빨리 만들고 자야 구마유시 구마유시 구마유시가 잡았고 마무리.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뒤에 봐야 돼. 상황 더 봐야 돼.
배수의 진 들어와.
자, 이거를 이겨내야 되는데 근데 간 거 같긴 해요.
너네 커플이냐? 최대한 저항하지 마.
와, 근데 이 와중에 top 밀고 있긴 해 럼블이.
때문에
이거 야 현준아 이거 밀고 죽기? 죽밀? 오히려 잡아버리기? 오히려 대왕난!
될 것 같아 정확히. 아, 오리 노플인데 근데 궁 쓰고 죽으면? 궁 쓰고 죽으면 많이 빨렸는데 상대. 잠시만요. 더 봐야 돼요. 우리 그앤만 텔 있어. 다 잡으면 이득이야.
미용실을
해야 돼요. 해야 돼 이거. 럼블 텔 없어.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안으로 파고들 수가 어 그러니까요.
뒷구름이를 통해서 때렸고
구두도 힘든데요.
야, 다 잡을만 한데.
삼 대 이 화면
야, 구마 노플 노플 노궁이야.
지역이 좁아요.
그래 커플이냐? 에
뛰면서
나이스! 좋았습니다.
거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얘까지 얘까지 얘까지. 누나 제발 너 이거 잡으면 슈퍼스타야.
와 너무 끝났다.
대명 충격파를 넣긴 넣었는데
아 너무 이거는 줘야 되는 거 알면서 억지로 한 거 아니야?
도망가면서 친구가 와요. 그웬이 여기 미용실을
근데 이게 길목에서 감싸는 거기 때문에 그웬의 박스를 좀 맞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빠졌고 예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천천히 천천히 쏴야지.
아 럼블? 스타 럼블?
안으로 파고들 수가
스타 럼블? 아 잠깐만 죽된 거 같은데?
때렸고
아지를 잡았고 나머지 처리할 수 있어!
결국에는
야 삼 대 이야 삼 대 이. 개피야 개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커플이냐?
그렇지 라칸 먼저 잡고.
뛰면서
그렇지!
와 디엔 프린스.
아 내 top 타워가
이런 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물론 그 과정에 어 잠깐만요.
잡을 수 있잖아 잡을 수 있잖아 오리아나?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어? 예?
근데 그래도 때리면서
예?
도라지 구운 계란만.
오리아나 죽었죠? 일단 캐리아? 어, 캐리아 살았고요. 힐이랑. 그래서 그래서 그웬이 왔거든요. 근데 위에
안으로 파고들 수 있나요? 안으로 파고들 수가
아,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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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고요. 페이커가 죽이긴 했지만 구마유시를 스킬 돌 때까지, 알리스타 스킬 돌 때까지 기다려.
너네 커플이냐?
오, 야, 이러면 디엠 프릭스가? 와, 디엠 프릭스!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기 때문에 어, 잠깐만요.
괜찮은데요? 어, 도라님. 어, 도라님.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근데 그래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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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풍연도 좀 아쉽다. 이퀄라이저 위에서 노냐, 하필이면.
결국 오리아나가
오리아나 죽어요 이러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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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포지션 실수 났다 이거 풍연 선수가.
최대한 도망가면서 친구가 와요.
어 근데 그웬이? 어, 어 럼블 노텔? 어 잠시만. 게임 터지는데 이거? 위험한데?
거기 때문에 그웬의 바스를 좀
어, 위험한데요? 게임 터져요 이거? 어 나이스. 그웬 궁 저렇게 빠지면 할만한데? 할만한데? 어 이런 이런 할만한데 나이스. 아이고.
그러니까요. 두두도 힘든데요.
아이고. 여러분 일단 럼블이 top에서 이득 보고 있긴 해.
들어와. 들어와.
어어어?
너네 커플이냐? 에?
아이고 다 죽었다. 근데 그나마 좀 선방했는데 그나마.
인원수를 더 갖다 썼던 거.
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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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위험해 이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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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죽어.
물론 충격파는 없어요.
어?
근데 그래도 때리면서
어? 아이고.